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요즘 뜨는 조선 업종과 방산 관련 사업이 있는데요. 저 PER에 저 PBR 주식이죠. 현재 주가는 저평가 구간에 있는 상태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매출액은 보합 추세입니다. 2024년에 매출이 회복되고 있는 중입니다. 2024년 예상 매출액은 2020년 수준이 될 것입니다. 2022년에 영업 손실과 당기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나머지 기간에는 영업이익률이 2%에서 8%로 안정적이지만 낮습니다. 2020년에 제일 높은 당기순이익을 기록했지요. 최근 분기 재무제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최근 분기 매출액이 상승해서 좋습니다. 직전 분기 대비 실적이 모두 상승했네요. 다만 2024년 3분기는 2024년 2분기 실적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2024년 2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상승해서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영업이익률이 낮았던 주식입니다. 그리고 2022년에 적자를 기록했지요. 그래서 5년 평균 ROE는 10% 이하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은 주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전 매력이 있네요. 재무 안정성은 좋은 주식입니다. 부채 비율이 3년 동안 30% 수준입니다. 2024년 2분기 부채 비율도 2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주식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대양전기공업입니다. 제가 한동안 코감기에 걸려서 이전 분석 자료에 목소리를 녹음할 때 조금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괜찮아졌지요. 요즘 뜨는 조선 방산 관련 주식으로 알려진 대양전기공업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은 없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1000억대로 소형 주식입니다. 고점 대비 44% 하락한 상태입니다. 참고로 2020년에 최고 실적을 기록했었습니다. 2021년 주가가 제일 높았고 지금은 주가가 다소 낮아진 모습입니다. 대양전기공업은 아쉬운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2022년에 적자를 기록했으니까요. 그래도 좋은 재무 안정성이 있는 주식입니다. 하지만 ROE는 높지 않았습니다. 2024년 실적이 회복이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중간에 크게 상승한 모습이 포착됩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대양전기공업은 조선산업, 방위산업, 철도산업, 자동차 산업으로 훌륭한 우리나라의 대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조선업종으로 분류가 되는 것으로 보아 조선 관련 매출이 높나 봅니다. 주요 주주가 63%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은 겨우 1% 투자 중입니다. 경영권 방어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미래 성장성이 다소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매출 비중을 보겠습니다. 대양전기공업은 내수 비중과 수출 비중이 비슷합니다. 그러면 미래 성장성이 높아지는 요인이 되지요. 주력 제품의 매출도 상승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연구개발 투자 활동으로 투자하는 금액은 소폭 감소하고 있습니다. 최근 3년의 연구개발 투자 금액을 보면 그렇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아지는 요인이 되지요. 매출액 대비 5% 수준으로 연구개발 활동에 투자 중입니다. 제조업 기준으로 보면 보통 수준이죠. 뉴스를 보겠습니다. 대양전기공업은 실적이 좋아서 2024년에 주가가 올라갔던 것일까요? 하지만 대왕고래 테마가 있었습니다. 동해 유전 테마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주가 변동성이 높았던 것입니다. 실적이 크게 올라서 주가가 상승한 것이 아니란 뜻이죠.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대양전기 공업 주식을 보겠습니다. 동일 업종 대비 낮은 수준의 PER을 기록합니다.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수준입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2024년 2분기 PBR은 0.5배를 기록합니다. 주식가치보다 자산가치가 2배가량 높습니다. 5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PBR 수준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대양전기공업은 2021년까지 배당을 주고 있었던 주식입니다. 지금은 배당이 없습니다. 황금거북이 같은 배당금으로 생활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력이 떨어지는 주식이 될 수 있지요. 대양전기공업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배당이 없습니다. 테마로 주가가 변동합니다. 2022년에는 적자를 기록했지요. 그래서 ROE도 낮은 편입니다. 대양전기공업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 PER에 저 PBR 주식입니다. 2024년에 실적이 회복되고 있지요. 재무 안정성도 좋습니다. 대양전기공업은 테마가 살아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 자체 실적이 매우 좋은 주식은 아닙니다. 그리고 14,500원의 매물대가 있습니다. 지금 주가의 매수에도 큰 수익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대양전기공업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은 맞습니다. 저평가 구간은 11,000원부터 12,500원 사이니까요. 저평가 진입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금거북이의 대양전기공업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2020년 실적과 비슷한 재무제표입니다. 2022년에는 적자도 기록했지요. 재무 안정성은 좋은 주식입니다. 주가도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을 주지 않아서 배당 매력은 없습니다. 저 PER에 저 PBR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맞습니다. 내수와 수출 비중이 비슷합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는 산업이지만 ROE는 낮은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대양전기공업 주식에 대해 별점 5.5점을 제시합니다. 주가는 저평가 구간이지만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관심 의견만 제시하겠습니다. 황금거북이는 배당 주식 투자자입니다. 배당이 없는 주식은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배당 주식이 만능이 아닙니다. 배당을 안 주고 재무제표가 안 좋아서 투자하지 않았던 종목 중에 테슬라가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쉬운 종목이죠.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